아, 사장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 우레탄이 포함된 면바지에 이염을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십 도의 물에 중성세제, 비이온 중성세제 백 씨씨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중성세제는 제가 쓰는 거 에코티크 중성세제 백 씨씨를 이렇게 이렇게 잘 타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성세제 액을 먼저 준비해 놓습니다. 물의 온도는 육십 도. 자, 뜨거워서 손을 못 넣겠으면 그게 육십 도예요. 자, 그 다음에 면바지 이염된 거하고, 자, 또 비닐을 준비했어요. 비닐. 이거 포장 비닐이죠. 피 비닐. 자, 좀 이따가 이유를 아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 게스 청바지고요. 자, 가죽이 붙어 있습니다. 자, 요런 거 표백하시면 안 돼요. 물 빠집니다. 염료 가죽 반드시 물 빠집니다. 자, 뭐가 문제일까요? 아, 여기에 이염이 요렇게 아주 정확하게 네모나게 찍혀 있어요. 여기는 제가 테스트로 제거해 본 것입니다. 자, 요거는 왜 이렇게 됐을까요? 바지를 접어 놓은 상태로 위에 뭔가 물 빠지는 문제의 옷이 계속 접혀 있었겠죠. 그래서 자, 요 사이에다가 바지와 바지 사이에다가 비닐을 넣어주겠습니다. 자, 염료가 빠지면 어디로 뿅 하고 사라지는 게 아니고 계속 머물러 있기 때문에 굳이 쓸데없는 작업을 안 만들려고 이렇게 비닐을 안에다 넣습니다. 으야. 자, 고정 받침대가 없어갖고 화질이 안 좋은 점 양지해 주시고요. 자, 요렇게 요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네, 약품은 옐로우리턴 알파 흔들어서 사용해 주시고요. 자, 아낌없이 콸콸콸콸 붓고 있습니다. 네. 자, 벌써 번지기 시작하죠. 자, 이런 거 약한 부분은 뭐 빠지는 게 문제가 안 되는데 강한 부분이 문제예요. 항상 염료의 양이 많을수록 약품의 양도 많아지고 시간도 길어지는 겁니다. 자, 가열해 주겠습니다. 자, 가열.
자, 오늘 문제의 핵심은 가용화예요. 자, 옐로우리턴 알파하고 요 물 안에 든 중성세제하고 가용화를 해줄 건데, 자, 가용화를 여기서 시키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 시키는 거예요. 옐로우리턴 알파하고 중성세제가 만나서 가용화되는 과정에서, 자, 옐로우리턴 알파에 의해서 손상된 염료가 이제 여기서 빠져나가는 염료를 손상된 염료라고 제가 표현을 했고요. 자, 여기서 망가진 염료가 가용화되면서 물 안으로 같이 딸려 들어가는 그런 현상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진한 부분은 조금 더 가열을 해주죠. 가운데는 아예 신경도 안 쓰잖아요, 지금. 진한 부분 가열해주고 또 뿌려주고. 자, 이렇게 흡수가 다 됐으면 이제 여기다가 첨벙하는 겁니다. 육십 도의 물에 갑자기 얘가 샥 들어가면, 자, 이렇게 넣어줬어요. 이제 옐로우리턴 알파가 물 안으로 이렇게 비중이 낮은 곳으로 흘러가려고 하겠죠. 가용화되면서 흘러가는 거예요. 그때 이제 비이온 계면 활성제가 염료가 빠져나간 자리로 들어가면서 조금 조금씩 들어가면서 염료를, 염료 알갱이를, 염료 입자를 밀어내는 겁니다. 지금. 자, 이렇게 변화를 관찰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목소리가 오늘 좀 <clears throat> 약장수 같은 거 이해하시기 바라고요. <laughs> 자, 한번 볼까요? 이렇게 물을 쳐다보고 있으면은 아지랭이처럼 염료가 빠져나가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죠. 네. 자, 이쪽은 거의 다 빠져나갔어요. 진하지 않은 부분은 다 빠져나갔고, 진한 부분 한번 상태 한번 볼게요. 아까하고 컬러가 어떻게 변했나. 자, 많이 빠져나갔죠. 자, 이때 한 번 더, 자, 알파를 한 번 더 발라주겠습니다. 쭉쭉 빠져나가라고 발라주고 또 담굽니다. 네, 담굽니다. 자, 이렇게 물이 뿌얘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물이 뿌얘지는 다는 거는 여기서 가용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네.
자, 잘 담궈줍니다. 가만히 둡니다. 이염 제거에는 막 움직이는 게 좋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염료가 다 빠지고 난 물은 탈수하는 게 아니라 그냥 버리시게 됩니다. 버리고 새 물을 받고 다시 버리고 또 새 물을 받고 삼 회 정도 해주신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탈수가 이루어져야 이제 염료의 몰림 현상, 원심력에 의한 몰림 현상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한번 제가 이렇게 자주 보는 이유는 여러분들 보시라고 하는 거지 원래 자주 뒤집어 주지 않습니다. 그냥, 그냥 두는 거예요. 그냥. 자, 또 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더 많이 빠져나갔죠? 자, 많이 빠져나갔죠, 이제. 그죠? 가만히 두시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발라주고 가열 한번 해주겠습니다. 자, 만약에 잔류가, 잔류 염료가 남는다면 그것은 염색약 제거제 침투제를 이용해서 지우시면 아주 손쉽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아까 동그란 모양 그 동전처럼 거기만 제거해 놓은 거 있죠? 마지막 잔류 염료를 침투제로 지운 것입니다. 또 담궈주고 담궈줍니다. 이쪽으로 내려가야겠어요. 이쪽이, 이쪽이 진하니까 이쪽은 다 빠졌어요, 이미. 자, 이제 물이 뿌얘지기 시작하죠. 자, 염료가 나와서 물이 약간 뿌얘지면서 청색으로 보입니다. 자, 멀리서 보면은 더 자세한 색깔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이제 아시겠죠? 옐로우리턴 알파가 해주는 거는 어, 저 염료가 이제 그 우레탄 염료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우레탄 염료가 스스로 붙지는 않죠. 고착제를 써줬죠. 고착제는 곧 본드 수지입니다. 삼십 퍼센트 정도, 사십 퍼센트 정도 배합을 뭐 해주거나 그런 식으로 염색이 되게 되는데, 옐로우리턴 알파가 수지를 분해하고 접착력이 없어진 염료 알갱이들을 비이온 중성세제와 가용화를 시켜서 빼는 원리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